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새해에는 하시는 일 더욱 번창하시고 뜻하신 모든 소원들이 성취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화내고 혼내도 금방 사과해주고 늘 언제나 먼저 말해줘서 고마워. 내가 성장하면서 엄마 아빠도 부족함을 채워가며 함께 성장하고 있어. 엄마 아빠도 너를 만나 정말 행복하고 작은 너를 안고 있으면 너의 따뜻한 온기가 전해져 위로가 되었어. 매일 작은 너를 안으며 큰 온기를 느끼고 너를 안는 것은 행복을 안는 거야. 언제든 힘들면 말하렴. 내가 힘들지 않도록 안아줄 테니 지금처럼 언제나 환하게 웃어줘. 내가 너의 엄마라서 행운이야. 하늘은 잘 될 사람에게 고통을 먼저 준다. 하늘이 장차 어떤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려 할 때는 반드시 먼저 그 마음과 뜻을 흔들어 힘들고 고통스럽게 만들고 뼈마디가 꺾어지는 고난과 고초를 당하게 하며 그를 빈궁에 빠뜨려 하는 일마다 어지럽게 만든다. 하늘이 이렇게 하는 것은 그의 마음을 두들겨 참을성을 길러주기 위함이며 지금까지 할 수 없었던 일도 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다. 당신이 요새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다면, 그래서 때때로 하늘도 참 무심하지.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라고 자주 한탄하고 있다면 기억하자. 당신이 잘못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당신은 그저 하늘의 선택을 받은 것일 뿐이다. 자책하지도 좌절하지도 말자. 뜨거운 불에 달궈질수록 더 단단해지는 무쇠처럼 당신도 지금 그 역경으로 인해 한층 더 강해지고 있는 것이다. 그 사람의 본성이 드러나는 아홉 가지 몸가짐. 살아온 삶의 이력은 주름에서 나타나고 평소 생활 습관은 체형에서 나타난다. 숨기고 있는 본심은 눈빛에서 드러나며 꼼꼼한 자기관리는 손톱에서 드러난다. 남에 대한 배려심은 식사법에서 드러나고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은 목소리에서 드러난다. 현재의 스트레스는 피부에서 드러나고 차분함의 정도는 다리에서 드러나며 그 사람의 품성은 점원이나 어린아이 같은 약자에 대한 태도에서 드러난다. 사람의 본성은 의식적으로 꾸며낼 수 있는 말보다는 무의식적으로 노출되는 몸가짐에서 잘 드러난다. 상대방의 본성을 파악하고 싶다면 앞에 아홉 가지 몸가짐을 꼼꼼히 살펴보자. 진짜 인연은 나를 좋은 사람으로 만든다.
진정한 인연은 나의 부족함을 보고도 그 안에 숨겨진 가능성을 발견해주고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부드럽게 이끌어준다. 나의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즐겁게 웃어주고 내 작은 행동에도 감사함을 표현하며 나는 꽤 괜찮은 사람이다라는 믿음을 심어준다. 하지만 어떤 인연은 동일한 내 모습을 보고도 나를 나쁜 사람으로 전락시킨다. 나의 사소한 말 한마디에 트집을 잡아 비난하고 내 행동 하나하나를 의심하고 깎아내리며 마치 내가 부족하고 못난 사람인 것처럼 느끼게 한다. 인간관계는 서로에게 득이 되기 위해서 맺는 것이지 누군가가 일방적으로 권위를 얻거나 다른 사람을 지배하기 위해 맺는 것이 아니다. 좋은 사람과 함께하기에도 인생의 시간은 부족하다. 내 가치를 깎아내리고 마음을 소모시키는 못된 사람들에게 내 소중한 인생을 낭비하지 말자. 대화할 때 유독 매력적인 사람 특징 여섯 가지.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준다. 사람들은 자기가 말하는 중에 상대가 말을 끊고 들어오면 자신이 무시당했다고 생각한다. 대화에 능숙한 사람들은 상대의 말을 절대 끊지 않으며 상대방이 말을 마치고도 이, 삼 초 기다린 후에 대답해준다. 대화 중 상대방의 이름을 불러준다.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 대화에 능숙한 사람들은 처음 만났을 때와 대화 중간중간 상대의 이름을 넣어서 대화를 이어간다. 상대를 간접적으로 칭찬한다. 상대방에게 직접적으로 칭찬하기보다 함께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상대방의 장점을 말한다. 이렇게 하면 진심에서 우러나온 칭찬처럼 느껴질 수 있다. 우리라는 단어를 사용한다. 나와 상대를 우리라고 묶어서 호칭하면 작은 표현의 변화를 통해 큰 유대감을 만들 수 있다. 공감해주는 것을 최우선시한다. 사람들이 고민을 털어놓는 것은 무엇보다 자신이 말하는 것에 대해 공감받기 위함이다. 고민에 대한 해결책을 얻지 못해도 사람들은 공감받았다는 사실만으로도 크게 위로를 받고 힘을 얻는다. 상대방의 말을 따라한다. 대화 중에 상대가 사용하는 어휘나 표현을 따라 쓰면 상대방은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말이 이해받고 있음을 느낀다. 할까 말까 고민된다면 무조건 해라. 구두닦이로부터 공장 노동자, 속기사와 신문기자를 거쳐 영국이 낳은 가장 위대한 작가로 꼽히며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찰스 디킨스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다. 늙어서 인생을 돌아볼 때 젠장, 해보기라도 할걸 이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세상에 내가 그런 짓도 해보다니 라고 말하는 편이 훨씬 더 낫다. 고생은 나중에 추억이 될 수 있지만 아쉬움은 결코 추억이 될 수 없다. 긴 시간이 지났을 때 고생이 불러일으키는 후회보다 아쉬움이 불러일으키는 후회가 훨씬 더 큰 것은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이다. 만약 당신이 선택의 기로에 서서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다면 눈 딱 감고 도전해보기를 권한다. 그것이 찰스 디킨스의 말처럼 미래의 후회를 줄이고 내 삶을 뿌듯하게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하고 지혜로운 방법이기 때문이다. 인생이 술술 풀리는 사람들의 역발상 사고법. 내가 부족해서 그가 나를 떠난 게 아니라 부족한 그 사람이 스스로 내 곁을 떠나준 것이고, 내가 운이 나빠서 그 기회를 놓친 것이 아니라 더 좋은 기회를 얻기 위해 그 순간을 지나친 것이고, 삶이 나를 배신해서 길을 헤매게 한 것이 아니라 헤매는 길 속에서 더 아름다운 풍경을 만날 기회를 삶이 나에게 선물한 것이고, 사소한 다툼으로 관계를 잃게 된 것이 아니라 지금의 다툼으로 서로를 더 깊이 알아갈 기회를 얻은 것이다. 삶이란 건 공평해서 누구에게나 고난을 주지만 그 고난을 인생의 종착역으로 받아들일지 인생의 환승역으로 받아들일지는 내가 선택하는 것이다. 지금의 상처와 아픔을 성장통이라 여기며 멈추지 않고 나아간다면 그런 당신에겐 분명 더 좋은 날들이 찾아올 것이다. 일반 사람보다 정신력 세 배 강한 사람들의 특징. 생각 없이 일단 한다. 계획과 목표 등 촘촘하게 세워 그에 맞춰 하는 방법도 있지만 일단 뭐든 행동으로 옮긴다. 실패를 하던 전과 비슷하든 몸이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실패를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기. 넘어지고 잘 안 됐다고 그걸 실패라고 받아들이지 않아요. 하나의 과정이라고 여기면서 당연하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경험들로 성장할 수 있다는 걸 알아요. 한계를 조금씩 넘어서기. 사람마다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각자의 한계도 저마다 다르고요. 사람마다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각자의 한계도 저마다 다르고요. 그걸 스스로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넘어서는 노력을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이걸 하나만 더 하면 된다는 생각으로요. 지금만 생각하기. 과거의 실수나 미래의 결과를 고민하지 않습니다. 무언가 자신의 본진에 섰을 때 과거의 실수나 미래의 결과를 고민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하는 것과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 현재 최고의 퍼포먼스만을 바라보죠. 자신만의 이유 찾기.
좋아해서 시작한 일이라도 슬럼프가 찾아올 때가 있죠. 그럴 때는 내가 이걸 왜 했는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보는 작업을 합니다. 내 안에서 품고 있는 동기를 잊지 않는 거예요. 주변의 응원에서 힘 얻기. 가족, 친구, 동료 등 자신을 응원해주는 사람들을 기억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지지를 받아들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는 거예요. 누군가를 위했을 때 얻어지는 힘은 또 다른 걸 실감할 거예요. 나를 믿기. 나를 믿는 마음은 정신력의 깊은 뿌리가 됩니다. 나의 가능성과 잠재력을 믿고 계속 나아가는 거예요. 외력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마인드셋입니다. 강인한 정신력과 끈기를 가진 사람들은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을 다잡고 끝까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힘을 보여줍니다. 우리도 그런 강한 마음을 회복 탄력성을 통해서 키울 수 있어요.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라 서서히 쌓아가는 것이 바로 회복 탄력성입니다. 말을 바꾸면 생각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면 인생이 바뀝니다. 당신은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고 당신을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은 세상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백 일 동안 반복해서 말하면 인생이 술술 풀리는 긍정확언. 나는 오늘도 행복할 거야. 나는 나의 능력을 믿어. 나는 어제보다 나아질 거야. 나는 내가 너무 자랑스러워. 친구와의 관계가 고민인 아이에게 꼭 가르쳐야 할 태도. 내 생각만 맞다고 우기지 않기. 친구가 무례한 말과 행동을 하면 잘못된 부분을 바로 알려주기. 잘난 척을 하면서 무시하지 않기. 잘못을 따지기보다는 해결책을 먼저 생각하기. 친구가 힘들게 만든 노력의 결과를 얕보지 않기. 무조건 울면서 말하지 않기. 같은 말도 좀 더 다정하게 말하는 친구와 자주 대화하며 배우기. 내 마음대로만 하려고 하지 않기. 친구의 말에 반박이 아닌 공감하려고 노력하기. 미안해, 고마워 라는 말을 아끼지 않기. 그 공간의 규칙과 질서를 꼭 지키면서 행동하기. 누가 옳은가가 아닌 무엇이 옳은가를 늘 중심에 두고 생각하기. 친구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보고 말해주기. 나만 옳다는 생각 버리기. 뒷담화는 치사한 행동이니 나부터 하지 않기. 소문이 아닌 내가 직접 보고 느낀 걸로 판단하기. 친구의 생각은 나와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내가 느낀 감정을 말로 제대로 표현하기.
단지 통쾌함을 목적으로 친구를 고자질하지 않기. 세상의 정답이 아닌 친구 마음에 맞는 말을 들려주기. 아무리 친해도 짓궂은 장난하지 않기. 친구가 이해할 수 없는 말과 행동을 할 땐 가끔 싫은 소리도 하며 분명히 내 생각을 전하기. 어떤 경우에도 폭력은 사용하지 않기. 대화로 해결되지 않을 땐 혼자 좀 더 생각하거나 부모님에게 도움을 구하기. 친구를 공개적으로 비난하지 않기. 개인적인 문제는 두 사람이 만나 대화하기. 알아주기를 바라지 말고 원하는 걸 구체적으로 말하기. 한 친구를 독점하지 않고 폭넓게 사귀면서 다양하게 배우기. 우정을 지킬 때 얻을 수 있는 소중한 기쁨을 자주 즐기기. 세상에 해결하지 못할 문제는 거의 생기지 않으니까 늘 침착함을 유지하며 생각하기. 지금까지 소개한 서른 가지 태도를 아이와 함께 낭독하거나 필사해보세요. 아니면 부모님께서 직접 쓰셔서 아이가 자주 머무는 곳에 붙이셔도 좋습니다. 글은 자주 보는 만큼 나아집니다. 읽을수록 멘탈이 강화되는 여섯 가지 문장. 다 멀쩡히 잘 사는 것 같아도 사실 그렇지 않다. 다들 괜찮은 척 하는 거다. 혼자 힘들어하지 말자. 실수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다. 실수와 실패는 성공을 향해 걸어갈 때 피할 수 없는 필수 과정이다. 걱정은 오 분 이상 하지 말자. 오 분 넘으면 더 해봤자 소용없는 거다. 인생은 원래 불공평하고 억울하다. 중요한 건 그걸 뛰어넘는 사람과 계속 불평하는 사람만 있을 뿐이다. 과거에 집중하면 과거에 매이고 미래에 집중하면 미래가 열린다. 앞으로 펼쳐질 미래를 계획하고 기대하라. 남의 말을 듣고 결정 내리지 말자. 내 인생은 내 거다. 아무리 남 주려 노력해도 줄 수가 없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가 결정하는 거다. 떠먹여주는 인생에 중독되지 말라. 사람들은 세상을 탓하면서도 세상이 해주길 바라죠. 우린 다른 사람을 위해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내가 원하는 걸 모르니까요.